어우, 엄청 많어. 대박. 오. 와, 진짜 많이 나왔네. 하우스 감자가 이렇게 많이 나와도 되는 거? 와우. 대박. 대박. 이렇게 많이 달렸어. 어우. 와우. 털어, 털어, 털어.
야, 누가 보면은요, 감자농사 되게 잘 짓는지 알아요.
잘 됐지?
야, 감자가 이렇게 많이 나오기는 진짜 처음입니다. 야, 진짜 되게 많이 잘 나왔죠. 어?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지금 얼굴은 웃고 있지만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보글보글.
자, 부글부글 끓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감자농사 진짜 대박났다. 이야, 원더풀, 원더풀. 자, 그런데요, 아, 진짜 어저께 저녁 때 감자를 캐는데 어두컴컴 해가지고 제대로 안 보였어요. 근데 야, 감자가 불량 감자입니다. 불량 감자. 자, 저녁 때라 잘 몰랐는데요. 야, 감자 캘 때는요 되게 많이 나와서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자, 근데 결론은 일단 폭망했습니다. 폭망했고, 아, 감자가 불량났어요. 자기야 미안해.
이거는 어디다가 크레임 걸 수도 없고.
아, 진짜 내 잘못이요.
환장하겠네.
자, 보시면은요, 감자가 엄청 잘 됐는데요. 아, 자, 일단, 어떻게 판매를 하느냐면요, 감자 한 박스 택배비 포함 10kg 드립니다.
10kg.
자, 결론은 불량 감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리 와봐, 앉아봐. 야,
뒤로 가봐. 여기, 여기.
어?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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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아니지.
그런 거 거의 전체적으로 있어.
아,
거긴 깨끗해요?
어우, 그나마 괜찮네.
여기 있어.
없어. 자, 보시면은요, 감자가, 야, 겉보기에는 딱 괜찮은데, 여기 보시면은요, 더뎅이병이 걸렸어요. 아, 제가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난해 더뎅이병이 걸린 감자를 갖다가 이 하우스 한 동에다가 모르고 심었어요. 아, 그래서 이거 큰일 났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뭐지 여보? 이 역병약도 많이 뿌리고, 또 식물 바이러스 약도 뿌리고 그랬는데요.
응.
야, 한 요만했을 때 캐보니까 조금 왔을 때부터 이런 병이 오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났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병이 되게 번질까봐 이 스프링클러로다가 물을 초기에만 조금 주고요. 아예 물을 안 줬어요. 그래서 밭이 포실포실하고 감자가요. 자, 요만한 게 아니라 이만한 게 아니라 진짜 이딴 많았어야 돼요, 원래는.
이것도 커.
야, 수확량이 한 2배, 이거 2배 이상 나왔어야 되는데, 양도 안 나왔고, 자, 이런 병이 온 게 있어 가지고요. 이런 거는 좀 심하니까 저희가 드리질 않아요. 그리고 한번 볼까요, 이거? 자, 그나마 골라서 그냥 그럭저럭 먹을만 한 걸로 저희가 이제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게 조금씩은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더뎅이병이 아닌 것 같아.
괜찮아. 그런 건.
자, 요런 게 더뎅이병이지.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조금 있는 거.
그렇지.
자, 근데요, 사람이 이 감자를 먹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확인시켜줘야 돼.
자, 마저 확인시켜 드려야지.
어떻게 하냐고? 내가 한번 해봤지, 아까.
자, 봐봐.
자, 이거를.
아, 가만있어 봐. 자, 이렇게 더뎅이병이 이렇게 심하게 있습니다.
그렇지, 심한 거.
자, 저 심하게 있는데 손으로 한번 까볼게요.
아, 이리 와.
뭐,
어머, 깜짝이야.
아, 신경 쓰지 말고.
쳐.
아이,
치라고.
못 쳐.
탁.
저거 치려는 거 아니야?
감자를 치라고 그래. 그럼 자기 손톱으로 그거 어떻게 뽀갤 건데?
아, 뽀갤 게 아니라 이렇게 긁어봐야지.
속에를 봐야지. 잘라가지고.
아, 야, 봐봐. 아니야, 이렇게 꼭 겉에.
그래도 속을 확인시켜줘야 돼.
아, 그래. 겉에만 이렇게 되고. 자, 겉에 이렇게 보시면요, 긁어내면은 표시가 거의 없죠. 그리고 또 깨?
그렇지? 내가 말한 건 그거요. 속에는 또 어떻게 되는지 어찌 알아.
속에는요 아주 멀쩡합니다.
모르시는 분은.
깨끗합니다.
깨끗해. 아깝다.
이거를 가지고 가을 감자로다가 종자용으로다가 구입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은요, 절대 구입하시면 안 되고, 그냥 택배로 보내면은요, 저희가 뭐라 그래야 돼?
절대 안 되죠. 찜용.
뭐죠?
쪄 드실 거.
쪄 드실 거 바로 드실 분만 주문을 받고요. 뭐지? 선착순
이게 몇 박스인데?
40, 50, 50분, 50분, 50명.
50분?
자, 선착순 50명. 그러니까요, 선착순 50명, 010, 그 전화번호 있잖아요. 여기 5080 9003으로다가 문자로 주시면은요, 딱 60분에 한해서 드리겠습니다.
50명이라며.
아니, 50명, 50명.
응.
자, 확인 한번 시켜드리자. 저기 한번 가봐.
아, 감자 아깝다.
아, 아까워. 죽겠어.
감자가 되게 자른 게 없어. 세 개씩 남기고 다 잘라줘서 그런지.
자, 여기도 보시면은요, 가까이 한번 비춰들어봐. 자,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골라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 그래도 깨끗하고요. 자,
여기도?
여기도. 자, 보면은 감자는 진짜 크기도 그렇고 이제 괜찮아요. 괜찮은데, 아, 그냥 비싼 가격에 팔기가 좀 껄끄러워 가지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립니다.
그냥 더댕이 있어도 뭐 찝찝한 분은 못 사시지. 그지?
근데, 아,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뭐
없어요. 자, 이런 거.
내가 선별을
가까이 보여드려봐, 가까이. 자, 그렇지. 보여드렸지?
세 단 했어.
감자를 잘 보시면요, 얘 심해다. 자, 이게 더뎅이병입니다. 자, 만약에 감자밭에 이런 감자가 나왔다. 그러면요, 그런 감자를 갖다가 종자용으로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어떤 약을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걸 그냥 이게 병이 안 나게 하려고 해도요, 병이 나고요. 또 더뎅이병이 걸렸던 밭에서는요,
감자 심으면 안 돼요.
깨끗한 감자를 심어도 이렇게 나옵니다.
안 돼.
이런 감자가 나온 밭에는요, 감자 농사 짓기 틀린 밭이에요. 자, 일단 큰 교훈을 얻었고요.
아우, 밭을 두 개나 버렸네. 누구 때문에.
아니, 괜찮아요. 여기 저기 했고요.
아, 나 진짜 마누라 말을 듣지 않더니 똥 좀 자금에 뿌리라 했더니 아주 그냥 더럽게 뿌렸다고 아주 그냥.
여기는 이제 묘목장 했고요, 여보. 블루베리 삽목해갖고 조그만 묘목으로 많이 판매를 할 거야.
아, 똥 많이 뿌리면 좋은 줄 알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블루베리 묘목장을 만들고 여기는 아무것도 안 심을 거야, 이제.
뭐든지 과해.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잔소리 하니까 지금 빨리 끝내는 거지?